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기는 광주 동구 동명동 장동 동리단길 카페거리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카페거리 메인 중심지에 있는 수익률 최상의 상가 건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상가인데요. 1층이 42평, 2층, 3층 약 45평에서 42평, 그 다음에 5층에 안집이 있는 그런 구조의 상가 건물입니다. 여기가 2층부터 5층 올라가는 복도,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가 있는 그 통로입니다. 1층은 현재 무인 포토샵 운영 중에 있고요. 면적은 약 42평입니다. 본 상가 건물은 조대 후문에서 내려오는 메인 중심도로에 바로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옆엔 서석초등학교, 동구청 KT가 있습니다. 여기는 2층부터 5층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엘리베이터는 1.5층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사진관 운영 중에 있고요. 2층의 면적은 45평으로 1층보다 약간 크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복도 쪽에 화장실이 있고요. 현재는 사진관, 증명사진 내지 기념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무인의 사진관입니다. 그 다음에 3층부터 4층은 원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각 층마다의 원룸은 6개, 화장실, 그 다음에 방, 분리되어 있는 주방, 여기 설치되어 있는 16개입니다. 3층의 원룸이 약간 크고 4층의 원룸은 약간 적은 규모, 그런 면적으로 되어 있는 원룸입니다. 복도를 중심으로 좌우로 3개씩 이렇게 원룸이 구성되어 있고요. 복도 끝 창인 방향이 남서향 방향입니다. 이쪽 방향은 KT, 서석초등학교, 동청, 그 다음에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이쪽 방향입니다. 원룸 내부를 한번 보시는데 제일 입구 쪽 현관 쪽 화장실, 그 다음에 제 안쪽 분리되어 있는 주방, 각종 편의시설은 갖춰져 있는 그런 원룸입니다. 이쪽 방향이 북서향, 이쪽 방향이고요. 지붕 경사진 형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벽걸이 에어컨, 약간의 수납 공간이 설치되어 있는 그런 원룸입니다. 방은 장판으로 되어 있고요. 현관 입구에 보시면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화장실은 세면대 양변기, 그 다음에 최근에 리모델링한 그런 원룸 내부입니다.
그 다음에 복도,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를 통해 올라가시면 5층에 안집이 하나 있는데요. 5층 안집인데요. 일단은 현관 계단문, 그 다음에 현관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문을 들어가시면 앤틱한 그런 분위기의 신발장, 방으로 들어가시면 방은 4개, 거실 주방, 화장실 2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보이는 것이 공용 화장실인데요. 공용 화장실은 기본 세면대 양변기만 설치되어 있고, 첫 번째 방은 남쪽으로 난 창, 옆거리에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역시 분위기는 거실하고 방하고는 바닥이 분위기가 틀리게 되어 있네요. 중문은 앤틱한 그런 분위기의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지붕이 약간 경사진 형태의 두 번째 방, 역시 벽걸이 에어컨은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 그 다음에 거실도 강마루입니다만은 분위기가 틀린 그런 형태의 강마루입니다. 여기가 주방인데요. 알레 식탁, 그 다음에 별도 식탁이 있고 뒤쪽에는 세탁기, 수납 공간이 설치되어 있네요. 싱크대는 일자 형태, 김치냉장고, 세탁기, 그 다음에 오븐까지 설치되어 있는 그런 주방입니다. 이쪽이 장동, 동명동, 장동 로타리 이쪽 방향입니다. 그 다음에 안쪽에 보시면 왼쪽에 첫 번째 방인데요. 이것이 안방을 쓰고 있는 것 같네요. 상당히 큰 그런 안방, 역시 동쪽은 한 창, 저쪽이 조선대학교고요. 여기가 동구청입니다. 역시 여기도 벽걸이 에어컨, 안방에는 옷방이 설치되어 있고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네요. 여기는 여다지식으로 이렇게 문이 설치되어 있네요. 세면대, 양변기, 그 다음에 약간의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 다음에 맞은편에는 상당히 큰 네 번째 방이 있습니다. 네 번째 방 크기는 약 4평 정도로 상당히 큰데요. 옷장하고 수납장이 두 개 겸해져 있는 그런 상태의 네 번째 방입니다. 지붕 밑에 수납 공간, 그 다음에 옷장이 두 개 이렇게 설치되어 있네요. 여기에 방 바닥은 역시 다른 톤으로 지금 특별하게 이렇게 강마를 설치했네요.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에서 봤을 때 등박스 형태, 그 다음에 세탁자리 창, 여기는 스탠드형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네요. 저쪽 방향은 조선대학교, 그 다음에 이쪽 방향이 동구청, KT, 그 다음에 이쪽이 충장로 방향입니다. 본 장동, 아니 동명동 본 상가 위치는 공중에서 드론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중에서 본 상가 건물을 한번 소식해 드리겠습니다. 1층에는 무인 포토샵으로 운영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제 왼쪽 편에는 주차를 약 4대 정도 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사이에 2층부터 5층 올라가는 복도 엘리베이터가 있는 그 위치고요. 본 상가 건물은 조대 후문에서 바로 내려올 수 있는 KT 서석초등학교 바로 옆에 있는 메인 중심도로입니다. 1층이 42평, 2층이 45평, 3층이 42평, 4층이 약 41평, 안집 있는 5층이 약 41평, 연면적으로 211평짜리 상가 건물입니다. 대지는 두 필지 80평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 방향이 서석초등학교 KT 국립아시아문화전당입니다. 본 상가 건물은 조대 후문에서 바로 내려올 수 있는 메인 중심도로, 그 다음에 관광객이나 학생들이 머물 수 있는 그 위치에 있는 아주 동리단길 중심지에 있는 상가 건물입니다. 옥상에는 통신 3사의 중계기가 있고요. 저 뒤에가 조선대학교입니다. 이쪽 방향은 조선대학교에서 바로 내려올 수 있는 관광객 학생들이 상당히 많은 그 위치에 동리단길 메인 중심도로, 메인 중심지에 있는 그 위치입니다. 이쪽 방향이 광주 중앙도서관 아래쪽 그 위치입니다. 이쪽이 일명 동리단길 카페거리고요. 본 상가 건물은 수익률이 아주 잘 나오는 그런 상가 건물입니다. 수익률은 6% 초반대로 상가 건물 수익률 중에서는 최상의 수익률이 자랑하는 그런 상가 건물입니다. 옥상엔 중계기가 보이고요. 바로 위쪽에는 조선대학교 바로 후문이 있고요. 주변은 다수의 유명 식당, 카페가 있는 그 중심지에 있는 상가 건물입니다. 건축연도는 2001년으로 되어 있고요. 2021년에 일부는 손을 본 리모델링한 그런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5층 상가 건물입니다. 전면 쪽, 측면 쪽은 돌붙임 되어 있고 측면 일부, 그 다음에 후면 쪽에는 드라이비트로 시공되어 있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5층 상가 건물입니다. 이쪽이 유명한 동리단길, 동명동, 장동 메인 중심도로고요. 조선대학교에서 아니면 학생 관광객들이 이쪽에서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시내 쪽으로 나갈 수 있는 그 요충지에 있는 상가 건물 5층 건물입니다.
1층은 무인 포토샵, 2층은 사진관, 3층, 4층은 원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원룸은 3층에 6개, 4층에 6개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5층에는 방이 4개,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옷방이 설치되어 있는 안집입니다. 안집의 면적도 41평으로 상당히 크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최근에 리모델링한 그런 안집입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광주 동구 동리단길 카페거리 메인 중심 도로에 있는 상가 건물 하나 소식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